자, 이번 시간은 예, 갤럭시 에스 텐 모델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 갤럭시 에스 텐과 관련된 그 수혜주들, 예, 어떤 수혜주들이 있을지 어, 집중 해부, 완벽한 분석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이걸, 어, 이 기획을, 어, 한, 어, 여러 편에 걸쳐서 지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챕터 원, 일단은 오늘 챕터 원을 방송을 해드리겠고요. 이어서 챕터 투, 챕터 쓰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시리즈로 나갈 예정이니까 이 갤럭시 에스 텐 관련해서 지금 시장에서 아주 뜨겁게 이슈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주들 찾기에, 어, 아주, 어, 그 주식 투자자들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갤럭시 에스 텐, 예, 관련주, 예, 철저히 분석해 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좋아요, 예, 구독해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갤럭시 에스 텐, 예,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어, 정리를 해보고, 요것이 이제 힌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잘 알아둬야지, 어, 향후에 뭐 시장에서 이슈가 됐을 때 이런 종목들, 관련된 종목을, 어, 빨리빨리 캐치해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선 먼저, 음, 디스플레이가 향상이 된, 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 어, 갤럭시 텐이 전작의 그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서 한 단계 더 진화된, 어, 다이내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좀 디스플레이 기능이 향상된, 예, 그런, 어, 내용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보안성을 강화한, 예, 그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 어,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로, 어, 디스플레이에 초음파식 지문 스캐너 내장. 예, 여기 뭐 지문 인식하는 거 보이시는데, 어, 초음파식 지문 스캐너예요. 예, 요게 이제 내장됐다는 점, 요것도 아주, 어, 상당히 좀, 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스마트폰 그 카메라로 전문가급 촬영이 가능한, 예, 그런, 어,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갤럭시 에스 텐의 엔피유, 예, 신경망 처리 장치를 탑재해서 전문가급 촬영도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 뭐 촬영하는 화면이 보이시는데, 어, 이런 식으로 아주 깨끗한 그런 화질로, 어, 갤럭시 에스 텐이, 어, 출시가 될, 어, 임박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색깔, 케이스 색깔이 다양한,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자, 오늘 제가, 음, 앞서서 좀 설명을 잠깐, 잠깐 안 드렸었는데, 오늘, 어, 집중 해부 분석 시간에 오늘 첫 번째 그 시간으로 케이스하고, 어, 내장재 부분, 예, 그걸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잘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좀 되실 거예요. 특히 이제 오늘은 이제 케이스, 어, 케이스 부분을, 어, 종목들을 좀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케이스 색상이 아주 다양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어, 갤럭시 S ten 시리즈는, 어, 프리즘 블랙, 어, 프리즘 화이트, 뭐 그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여섯 가지 색상이 있고, 거기다가 갤럭시 S ten 플러스는, 어, 세라믹 소재의 세라믹 블랙과 세라믹 화이트 모델, 이렇게 두 가지가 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총 여덟 가지, 예, 여덟 가지 모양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층 더 빨라진 씨피유, 예, 프로세스 기능을 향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갤럭시 에스 쓰리는, 어, 갤럭시 에스 나인에 대비해서 씨피유 성능이 이십구 퍼센트 향상이 됐고요. 그래픽 프로세스는 삼십칠 퍼센트나, 어, 또 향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또 뛰어난, 어, 지금 기존에 있는 핸드폰도 아주 상당히 그 뛰어난 핸드폰인데, 어, 더욱더 뛰어난 그런, 어, 성능을 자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것도 좀 특이한 그 내용인데요. 어, 스마트폰을 무선 배터리로 충전, 무선 배터리 충전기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예, 스마트폰 자체를 무선 배터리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예, 아주 뭐 상당히 좀 특이한, 예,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탑재한 갤럭시 S ten 참 기대가 되는데, 자, 어떤 내용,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갤럭시 에스 텐의 그 수혜 종목들입니다. 어, 수혜 종목들, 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 이렇게 정리된 그런 내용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주 다양하게, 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특징, 특징 하나하나 특징, 특징마다, 어, 어떤 이슈가 될 때마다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좀 시장에서 크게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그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어, 잘 좀 생각해 두시고, 그 차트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잘 보셨다가 실제 매매에 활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그 폴더블, 폴더블 폰의 출하량이 이렇게 늘어날 것으로, 어, 좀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상당히 좀, 예, 이천구 년도에는 보시면은 이백만 대, 예, 그러다가 이제 구백만 대, 이천이십 년도, 그러다가, 어, 사천만 대, 예, 뭐 지금 삼 년 만에 뭐 엄청난 그런 폭발적인 증가, 예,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케이스하고 내장재 부분, 예, 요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이제 종목을 분석해 드릴 거예요. 뭐 보이시는 것처럼 알루코, 서진시스템, 인탑스, 모베이스, 서원인텍, 유아이엘, 앤디포스 이런 종목이 있는데, 자, 케이스 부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알루코라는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코, 예, 알루코라는 종목. 자, 알루코, 알루코라는 종목은 이제 케이스, 예, 갤럭시 에스 텐의 케이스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분-, 어, 분류가 됐는데, 자, 차트에 그 제가 핵심적인 내용만 살짝살짝 분석을 해드릴게요. 네, 기업의 실적하고, 네.
어, 중요한 것만 살짝살짝 캐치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꾸준하게, 꾸준하게 나고 있고요. 예, 뭐 매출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견실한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상당히 좀 가격대가 좀, 예, 좀 싸 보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죠. 예전에 어, 보이시는 최고점 대비로 보면은 뭐 거의 뭐 반토막 수준 난, 예, 그런 상태로 좀 옆으로 기어가고 있어요. 어, 차트상으로는 중기적 관점에서 상당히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런 수평 횡보하는 그런 패턴들은요, 이런 그 저점이 깨지질 않아야 돼요. 단기적으로. 만약에 깨지게 되면 추가적으로 좀 더 밀렸다 갈 수 있으니까, 어, 좀 횡보가 더 지루할 수 있죠. 어, 이때 보시면은 요게 뭐 느껴지시죠? 이렇게 횡보하다 여기가 깨지니까 밑으로 좀 빠지죠. 예, 이런 식으로 좀, 어, 주가가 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요, 요 지지라인, 예, 여기서 지지라인 좀 잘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어, 뭐 분명한 것은 이제 알루코 역시도, 어, 기본적으로 내용이 상당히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예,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서진시스템, 그 다음 종목 서진시스템 바로 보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케이스 관련 종목인데, 어, 요거는 아까 이제 앞서 설명했던 그 알루코보다는 주가가 좀 어, 비싸죠. 예. 자, 뭐 일단 기업 내용 잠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실적도 양호한 실적. 예, 역시 뭐, 어, 서진 시스템도 실적이 양호해요. 제가 아까 앞서 설명했지만 이 케이스 쪽 관련된 종목들이 실적이 다 괜찮더라고요. 예, 잠깐 제가 먼저 살펴봤는데, 어, 실적이 뭐 상당히 좀 괜찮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그 서진시스템 같은 거는 이제 N자형의 파동이 좀 나오고 있고, 그 지난번에 고점, 예, 고점 수준에까지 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살짝 조정을 받았거든요. 요게 이제, 어, 추가 상승이 나오려면은 요거를 뚫어 올리고 가야 돼요. 이 종목은. 예, 지금 이제 십일선에서 살짝 이탈됐기 때문에, 어, 조금 더 횡보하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좀 갈 수 있겠고, 십일선이 빠르게 회복해서 상승으로 이어진다면은 뭐 단기적으로 여기 요 라인 때, 어, 최근에 고점에서 좀 저항이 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돌파가 돼줘야지만, 어, 추가적인 그런 상승, 어, 뭐 이어질 수 있겠고요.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상향, 상방향으로, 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차트가 상당히 좀 스탠다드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요 라인, 예, 요 라인이 이탈되면은 뭐 이십일선 다시 또 이제 지지되는가 확인해야 되고, 이제 변화가 생깁니다. 여기 깨지면, 깨져버리면은. 그러니까 요거는 가급적 안 깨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요, 요, 요 추세. 예, 다시. 예, 서원, 서진 시스템은, 어, 요 추세가 좀 깨지지 않고 움직여줘야지만, 어, 상당히 좀, 예, 긍정적인 흐름이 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직전에 고점을 돌파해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케이스 관련 종목. 예. 자, 인탑스를 보겠습니다. 케이스 관련 종목. 자, 실적 잠깐 볼게요. 자, 역시 뭐 실적이 좋아요. 인탑스도. 예, 매년 꾸준하게 뭐 매출액도 그렇고, 예, 영업이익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그렇고, 상당히 뭐 괜찮은 종목들이 많아요. 근데 좀 케이스 종목군들은 좀 소외를 받는 것 같습니다. 좀 뭐라 그럴까, 이 케이스 쪽과 관련해서는 뭐 그닥 그 사람들의 그 시선이 좀 많이 가닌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도 어, 너무나 이제 저평가된 그런 좀 내용이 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그래서 어, 좀 매, 저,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좀, 좀 약간은 좀 여유롭게 봤을 때는 아, 좀 매력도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뭐 그렇지만 이제 단기적 관점, 뭐 중기적 관점, 이제 투자자들마다 성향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어, 자기 본인의 그런 성향에 따라서 어, 제가 분석해드린 차트 내용을 보시고 참조하시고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인탑스 같은 경우는 일단 이십일선 깨졌습니다. 좀 아쉽게 됐어요. 요 종목이 이제 여기서 좀 지지받고 움직였어야 되는데, 예, 여기서 예, 지지받고 움직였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깨져버렸습니다. 물론 이제 저점 대비 좀 많이 올라갔어요. 예, 칠백 원에서 이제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으니 일단 요 종목은 이제 뭐 저점 대비 두 배 정도, 예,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좀, 어, 이 종목은 만약에 가더라도 당분간은 좀 박스권 형태의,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좀 당분간은 좀, 어, 그런 횡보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해보고요. 어, 기술적으로는 만 삼천 원 정도 라인대가 좀 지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깨져버리면 이제 육십일선 바로 받치고 있습니다만, 여기 또 이제 위협받기 쉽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 만 삼천 원대가 깨지지 않아야지만 요 종목이 그나마 이제 박스권 형태의 그런 횡보 흐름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어, 앞서 설명했지만 기업 내용은 상당히 우수한 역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요. 역시 케이스 종목, 예, 모베이스 보겠습니다. 자, 모베이스 역시도 어, 좋아요. 실적이 다 좋습니다. 역시 예, 케이스 관련된 종목들은 어, 실적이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자, 모베이스 같은 경우는 뭐 저점 바닥권에서 지금 이제 어, 어, 꾸준하게 좀 상승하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고, 지난번에 그 저항대 라인대 그 근방대까지 왔어요. 여기 이제 거래가 터졌던 자리죠. 예, 요게 이제 요, 요 라인대에서 이제 살짝 저항이 좀 있을 거고, 자, 장대 양선 떴는데 거래량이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게 돌파가 돼 준다면은 여기 어, 단기적으로는 요 지난번에 고점대 라인대까지 뭐 상승을 기대해 보겠고, 아, 요게 돌파가 된다면 추가적으로 육천 원 정도, 예, 육천 원 정도는 무난히 좀 가지 않을까. 예, 기본적으로 좀 저평가된 부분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추세적으로도 상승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어, 뭐 꾸준히 본다면 그 정도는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다만 이제 기술적으로 본다면 여기 추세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근데 요게 깨져버리면 어떻게 된다? 어, 기간 조정이 이어진다. 그러면 요거 깨지면 다시 뭐 여기 저점 보고 또 이제 뭐 저점 보고 이렇게 항상 주식은 그래요. 어, 어떤 기술적인 저점이 이탈되면 단기적 차트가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리 중기적으로 좋다고 그래도 중간에 조정받고 다시 가고 하는 그런 게 있으니까, 만약에 저 같으면은 뭐, 뭐, 어, 기술적 지지점 빠진다 그러면 비중을 좀 축소했다가 기다렸다가 다시 그 밑에서 잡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런 식으로 한번 활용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갖게 되네요. 제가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뭐 참조만 하시고요. 자, 그리고, 에, 그리고 또 이제, 어, 이제 내장재로 들어가서 내장재 종목, 예, 갤럭시 에스 쓰리의 내장재 종목입니다. 어, 서원인텍 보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역시 이제 서원인텍도 그 실적이 양호합니다. 매년 꾸준한, 예, 어, 영업이익과 뭐 당기순이익, 예, 이렇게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권에서 좀 주가가 좀 그 형성이 된, 예, 그런 종목이죠. 일단은 뭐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기술적으로 놓고 본다면은 지난번에 고점 라인, 예, 여기에 지금 딱 걸쳐 있습니다. 요걸 이제 돌파를 해줘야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겠고요. 어, 기술적으로 본다면 예전에 요 고점대 저항대 여기 부분이 좀 저항이 좀 만만치는 않아요. 네, 여기 만만치는 않은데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여유롭게 보시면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라인을 이제 돌파하는 그 시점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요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갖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짧게 보시면 오일선 라인의 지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게 이탈돼 버리면은 뭐 조정이 좀 나왔다 갈 수 있으니까요. 네, 그 라인, 네, 오일선의 지지 여부 어, 체크를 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바, 어, 다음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아이엘이라는 종목인데 한번 체, 어, 실적 보겠습니다. 아, 역시 좋아요. 실적이. 네, 유아이엘. 오늘 제가 그러니까 갤럭시 에스 텐, 어, 요 관련해서 지금 케이스 종목하고 내장재 종목 보는데 유아이엘은 내장재 종목이에요. 근데 실적이 다 좋아요. 네, 뭐 앞으로 이제 종목들 계속 분석해 드리겠지만 대부분 좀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근데 오히려 실적이 좀 나쁜 종목들이 좀 끼를 갖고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이렇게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오히려 나중에 좀 큰 수익을 볼 수는 있거든요. 네, 좀 참고 있냐고 그러면은 중간에 왔다 갔다 뭐 지루하긴 하지만 뭐 나중에 뭐 몇, 뭐 한 뭐 진짜 육 개월 이상 일 년 정도 이렇게 보, 놓고 보면은 뭐 더 길, 아니면 더 길게 놓고 보면은 나중에 진짜 한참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예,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아무튼 자, 유아이엘도 실적은 괜찮은데 뭐 주가는 뭐 이렇게 좀 부진합니다. 지금 상승했다가 다시 눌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이십일선에서의 지지 여부가 이제 중요할 것 같고, 어, 좀 긍정적인 건 예전에 그 저항대 라인을 뚫어 올렸어요. 여기서 한번 뚫어 올렸다가 이제 뭐 쉬어가는 그런 자리가 나오는데, 자, 이십일선 라인대 지지 여부 좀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단기적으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은 혹시 단기적인 그 목표치는 어, 지난번에 그 고점 라인 정도, 이 정도가 이제 저항이 좀 생기겠죠. 여기서 이제 저항이 좀 있을 거고, 요게 돌파해 줘야지만 이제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이제 저항대는 이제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예, 자, 앤디포스, 예, 내장재 역시 갤럭시 S 내장재 앤디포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역시 실적이 괜찮죠? 예, 실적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매출도 그렇고 실적도 그렇고 양호합니다. 자, 동종목은 근데 아까 앞서 봐드렸던 종목들과는 약간은 좀 차이가 있어요. 어, 앞서 종목들은 좀 바닥권에서 이렇게 기어가는 패턴의 종목이었다면은 한번 떴다가 눌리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아, 여기서 여기까지 뭐 대략적으로 한 세 배 정도, 네, 세 배 가까우, 가까운 상승을 보였고, 이후에 이제 눌렸다가, 네, 눌렸다가 지금 수평으로 이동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이런 패턴이 일자형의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어, 박스권, 일자형 박스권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아, 이 종목은 이제 뭐, 뭐 기술적으로 대응하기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수월하죠. 예, 요 라인, 저점 라인이 깨지면은 뭐 매도하는 것이 맞겠고, 예, 돌파가 되면 이제 추가 상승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예, 당분간은 이제 박스권 형태로 지금 가는데, 뭐 간단합니다. 예, 요 라인 때 지지 여부, 어, 체크하실 필요 있겠고요. 어, 반등 시에는 이제 요 라인이 고점 라인이 살짝, 음, 단기적인 목표치가 될 텐데, 요게 이제 돌파가 돼서 이제 지지가 되는 형태로 간다면은, 어, 이제 한 단계 level up이 되는 그런 형태로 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 제가 간단간단하게 오늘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은 갤럭시S10 종목 중에 어, 케이스하고 내장재 종목 이렇게 분석을 좀 간단하게 좀 해드렸습니다. 예, 종목이 많은 관계로 좀 빠르게 스피드하게 진행했는데, 어, 종합적으로 보니까 오늘 케이스하고 내장재 종목 중은 어, 정말 중기적으로 좀 가져갈 만한 종목들이 좀 제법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자, 이상 예, 갤럭시S10 완전 정복 시간, 예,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앞으로 이어서, 어, 이 탄, 삼 탄 뭐 연이어서 계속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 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어, 좋은 정보 많이, 어, 여러분들께, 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